정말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. 이 사법부 문제에 대해서 우리 이재명 대통령 변호하시느라고 애쓰시다가 배치하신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이해합니다. 근데 정말 박지원 의원님이 가장 존경하시는 DJ 선생님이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실 일이고, 추미애 위원장님, 서영교 의원님이 같이 정치하셨던 노무현 전 대통령도 저는 무덤에서 벌떡 일어날 일들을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 정말 이게 민주당이 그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민주당이 맞나, 이재명을 위한 사당으로 완전히 변질된 것 같아서 정말 고통스럽습니다. 그런데 왜 사법부 독립을 외치냐고요? 사법부가 무너지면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헌정질서의 근간이 무너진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책 보고 공부 좀 하세요. 그런데 왜 이런 비극이 시작되었느냐? 여러분들이 범죄자를 대통령으로 만들고 그 범죄자들을 변호하시던 변호인들이 이렇게 국회에 집중적으로 들어와가지고 그 대통령 하나 지키려고 대한민국 헌정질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 사법질서를 무너뜨리고 대법원장을 핍박하고 가짜뉴스로 만든 청문회, 범죄자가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 아닙니까? 정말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. 이 사법부 문제에 대해서 우리 이재명 대통령 변호하시느라고 애쓰시다가 배치하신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이해합니다. 근데 정말 박지원 의원님이 가장 존경하시는 DJ 선생님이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실 일이고, 추미애 위원장님, 서영교 의원님이 같이 정치하셨던 노무현 전 대통령도 저는 무덤에서 벌떡 일어날 일들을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 정말 이게 민주당이 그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민주당이 맞나, 이재명을 위한 사당으로 완전히 변질된 것 같아서 정말 고통스럽습니다. 그런데 왜 사법부 독립을 외치냐고요? 사법부가 무너지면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헌정질서의 근간이 무너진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책 보고 공부 좀 하세요. 그런데 왜 이런 비극이 시작되었느냐? 여러분들이 범죄자를 대통령으로 만들고 그 범죄자들을 변호하시던 변호인들이 이렇게 국회에 집중적으로 들어와가지고 그 대통령 하나 지키려고 대한민국 헌정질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 사법질서를 무너뜨리고 대법원장을 핍박하고 가짜뉴스로 만든 청문회, 범죄자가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 아닙니까?